안녕하세요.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 오늘은 어, 할리우드 하이킹 이 탄으로 다른 코스를 모시고 갈게요. 제가 어, 지난번에도 그랬던 것이 주차하실 수 있는 데를 어, 찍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도 이제 할리우드 사인이 보인다 그러는데 애슐리가 오늘 가르쳐주는 데라서 저도 이제 처음 가봐요. 근데 지난번에는 두 시간, 왕복 두 시간 코스였는데 오늘 이 코스는 한 시간 미만이라고 지금 허리에 미니를 달았기 때문에 지금 매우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주차는 지금 그리피스 파크 입구에서부터 쭉 올라가는 갓길 주차예요. 그래서 저도 저 밑에다가 이제 세웠는데 어, 그냥 입구에서 보시면 차를 세우시고 여기 어, 걸을 수 있는 길로 쭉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운동기구 좀 갖다 놓지. 그 Asian들이 하는 거.
Doesn't it kind of remind you of Korea?
어, 그러니까 한국 그 사람들이 하게 운동기구 좀 갖다 놓으면 딱인데. 더 올라가서 세워도 될 걸 그랬구나.
We came here to walk, Mother.
여기는 그래도 막 그게 있어서 여름에도 괜찮겠어. 더워도.
Um, you'll see. It's not all like this.
어, 아니 밑에만. 아 참, 우리가 파킹한 시간이 일곱 시 이십오 분? 삼십 분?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Take that way, and then it loops, and then you come out the other way.
잠깐만. 여기, 여기 이제 갈림길이야. 다리 나온대. 어디로 가?
You can go either way. It just loops. So if you go one way, you can come back the other way.
아, 여기, 여기서 이렇게 온다고? 어, 우리 어디로 갈까? Straight?
Just go this way.
어, 그러면 이렇게 왼쪽으로 온다고? 여기 다리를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 어, 놀이터도 있고. 아, 여기 그 벤치는 너무 지저분하다. 저기 팬 패시픽 파크는 너무 깨끗한 게 많던데. 아, 천문대가 저렇게 가까이 보이는구나. 아, 여기 초반에 이제 조금, 어, 경사가 있네요. 그리피스 파크 천문대. Ready to bark? No bark?
She was.
<laughs> 무셔 무셔. 미니야, 무셔 무셔.
Or you can circle.
아, 저기서 이렇게 돌아오지 않으면은 절로 올라간다고? 천문대.
I don't actually know how hard it is to get to the top, so.
아니, 저, 저기서 저기 가는 거는 뭐 눈에 보이구만. 길이 뭐 그렇게, 어,
Once you're up there, it looks okay.
지금 프라이면은 엄청나, 거기는.
What?
길이 비가 많이 왔을 때 많이 무너지고 막 그래가지고 되게 uneven하거든. 여기 그나마 괜찮네. 다운타운 엘에이가 보이는. 이게, 그렇지, 어, 그렇지. 저기 이렇게 큰, 그 높은 빌딩이 똑똑똑똑똑똑 있는 게 그게 윌셔 블루바드고.
What's that?
근데
Okay, I think we should just go up. Because I'm telling you, otherwise the hike is pretty short. You just circle back down.
아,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거야?
Yeah.
어, 한번 올라가 보자.
I mean, yeah, it's kind of shitty because like right now I don't.
자, 이 길이 좀 가파르게 계속 올라가니까 힘들어요. 사람들이 중간중간 서고, 아, 밖에, 아, 진짜로, 진짜로 바다가 보여. 어, 미미가 저기서 바다가 보인다 그래서 내가 설마. <laughs>
You're like, what's that smog? Minnie, come here.
아, 저 trail로 해서 절로 가면 할리우드. 저쪽.
Watch out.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She, she loves your dog. 아, 예쁘다. 저 자리 예쁘다. 그치?
We can go sit there.
아, 좀 앉아.
<laughs> You're gonna take a break.
아, 예쁘다. 아, 아, 이게, 이게 엘에이죠. 어, 그냥 여기가 다운타운인가 보다. 그리고 여기가 코리아타운 윌셔.
Oh my god, she's obsessed with this puppy.
저희가 다 했어?
Mm-hmm.
가자.
Oh, oh.
신났어. 아, 여기 내려가는 길도 있네. 딴 길로 내려가니까 문제지. 아까 parking lot으로 안 가고. 일로 가면은 로스펠리스 그쪽, 어, 여기가 로스펠리스 집들이에요. 바로 밑에 집들이 오래된
She he has um like a lion face.
Lion? <laughs> 야, 너 좀 비켜봐.
Yeah.
You're getting in the way. Oh, okay, have a nice day.
It's so green.
그 전에 안 그랬어?
I mean, it's a woodpecker. Look how many holes in that tree there are.
아, 진짜. 딱따구리라고? 어, 진짜. 딱딱딱딱딱딱하네. 여기 올라가면 다일 것 같은데?
You're like, please God.
아니야?
I mean, it's right here.
응. 그럼 우리 열로 내려오는 거지? 이 길로.
Yeah.
자, 여덟 시.
I don't know. I don't know why you're asking me.
여덟 시. 그러니까 어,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삼십 분. 가자, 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Your little dog looks like a fox.
여기까지 올라온 게 처음이라니, 내가. 아, 할리우드 사인 저 정도로 보이는구나.
What the hell? This guy editing these skills like caca.
우리나라 그 무슨 어디 가면 꼭 중간에 기념비 있는 거 그거하고 똑같아. 여기가 parking이 있는데 open to public일지 여기 돈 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여기를 구경하러 올 사람들은 뭐 차를 타고 오겠지만 삼십 분 걸립니다. 하여튼 무료 parking 하는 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여기서부터 할리우드 사인으로 가는 게 another 한 삼십 분? 그래서 사십 분 정도?
Cute.
어?
Yeah, let's go the other side.
어. 여기는 West Observation Terrace. 테라스 어, 여기 올라가야 되겠다. 여기 별거 없다. 이거 West라고? 그치. 할리우드 사인 쪽이 북쪽이니까. 어, 쭉 돌아가면서 그렇지. 사람들이 다 있지.
Ah, yes, of course, definitely. Have you tried uh, shooting night night shoot video?
일로 일로. 걔들이 못 가나? 그런 거 아니지?
Hello.
야. <laughs> 아, 멋있다.
야, 지금 저 사람 뭘 핀 거냐?
What do you think?
아, 야, 이런 데서, 이런 데서 피면 안 되잖아.
You've done it before. <laughs> Why not?
아, 우리가 여기로 올라왔나 보다. <laughs> 여기로 올라왔나 보다. 이렇게 르르르르르. 어, 어디 보자. 음. 아빠 자켓 입고 빈티지야?
Yes, you can say that he is vintage.
<laughs> 음. 뭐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구나. 자, 한 바퀴 도는데 한 십 분도 안 걸립니다. 구경하고 그리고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거는 이제 또 아까 삼십 분 걸려서 올라왔는데 삼십 분도 안 걸리겠네?
You should, um, so it starts to get kind of like slippery. You should hold onto her leash so she can't pull you.
어, 어. 그래서 내가 하이킹 신발을 신고 왔어야 되는데. 어, 뛰지 마, 뛰지 마. 끙끙거려.
Oh my god, that's a baby.
끙끙거려. 끙끙끙끙끙.
She wants to play.
어, same size. <laughs> Same size다 진짜.
I saw her yesterday.
저 여자? 맨날 오는구나. 어, 무서운 개는 안 봐.
Yeah.
그리고서 진짜 딴 데 본다니까? 되게 웃겨. <laughs> 어. 무서운 개는 싹 쳐다보질 않아.
Yeah, I don't even see you.
어. 그리고 괜히 뒤에를 돌아봐. 그래서 엘리 엄마가 되게 웃기다고. 진짜 그러네. <laughs> 여기에서 한국 사람들은 한국말을 안 해도 압니다. 이걸 다 써, <laughs> 바이저를 다 썼기 때문에. <laughs> 어, 얼마나 좋은데. 햇빛 딱 가려주고. Circle, circle back. 이쪽으로 가면 올라오는 길이고 저쪽으로 가면 집에 가는 길인데, 아, 여기가 뭐가 있어?
내려가는 게 영 점 사 마일이고 이렇게 돌아가는 게 영 점 오 마일. 일로 가는 게 조금 길구나. 그렇겠지. 여기는 웬 모래? 여기서 내려오나 보다. 모래가 부들부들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이게 모래가 되어 있네. 이게 비가 오면 다 씻겨 내려갈 법도 한데 그럼 여기서 또 내려오는 거야. 이 산이 지금 조금씩 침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여기 있는 집들은 밑에 폴대로 받치고 있는 집들이구만. 음. 내려가는 게 완만해서 좋네, 미니가.
A big dog face, but he's really small.
<laughs> Small. 가자, 가자.
Oh. Hi. Thank you.
You 처음에는 그랬는데 그냥 살짝 코인사만 하고 지나가는 걸 제일 좋아해. 너무 가, 경사가 가파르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돼요. 이렇게 땡기는 개가 있을 경우에는 꼭 잡고 가야 돼. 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아니, 풀을 먹고 있어. 너 신발이 그냥 되게 미끄러운 신발.
This is what happened last time.
나까지 겁, 나까지 겁이 나. 그래서 내가 하이킹 신발을 샀어. 응. 여기 다 내려온 거야. 아까 그 나, 다리, 다리가 저기. 음, 다리가 저기야. 끝났어.
Slows down for a while.
Yes.
So, like if you sort of take it on a regular
Yay!
일로 와.
basis, but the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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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에이,
time ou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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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nie.
조심해, 미니야.
You're gonna get munched.
응.
That dog is gonna get munched.
아유, 개가 되게 많구나.
Oh wait, hold it, hold it.
미니가 좋아하는 애야.
Yes.
어.
Yeah, it's a loop.
얘 개 이쁘다.
Yes.
아, 개 되게 많다. 여, 여기도 개, 저기도 개.
Yes.
이제 여덟 시, 여덟 시 반.
Your, your friend's like...
그리피스 파크 Observatory까지 삼십 분. 그리고 내려오는데 조금 루트가 긴 거라서 삼십 분. 어, 요런, 요런 나무가 엘에이에 있는데 별로 없어요. 이렇게 키 크고 높고. 이게 다야? 되게 듬성듬성하지만 이게 다야, 그래도. 음, 여덟 시 삼십육 분.
And we like took a long time at the observatory.
아예 십 분. 거기서 less than ten minutes 있었어. 거기서 구경 안 해, 안 하면 딱 한 시간 내에 차에 다시 올 것 같아. 자, 이 비디오 좋으시면 엄지척 눌러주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 미니야, 빠빠 해야지. Bye.